아, 솔직히 말해서 어, 밸비는 이 얼굴이 깡패라 어, 이 헤드는 끝까지 유지할 생각. 어? 이 헤드는 <laughs> 역대급으로 잘 뽑혀가지고 이 헤드는 유지한 상태에서 옷만, 음, 이 옷만 바꿀 예정인데, 얼티밋 스킨 잘 뽑히긴 했어. 근데 헤드가 가려져가지고 그렇게 오래 쓰진 않을 것 같아. 사긴 살 거야. 사긴 살 건데. 근데 헤드는 놔, 얼티밋이 헤드는 놔두고 몸만 바꿀 수 있나? 그러면 쓸 것 같기도. 근데 이 스킨이 너무 압도적이라 이거랑 사람들이 교복 스킨 안 버릴 것 같은데. 결국 지금 얼티밋 끼고 있는 사람도 얼티밋 벗고 다른 거 끼잖아. 질리니까. 그래서 밸비는 헤드가 중요하다. 면상이 중요하다.